만
힘든 건 그냥 저를 보고 있을 때.
학원 다니기 전에는 집에 혼자 있는 시간도 되게 많고 혼자가 더 편해가지고.
저희 부모님이 제가 춤추는 걸 실제로 보신 적이 없어요.
엄마, 아빠, 제가 춤추는 건 처음 보실 거예요.
좀 처음엔 갈피를 못 잡았다가
상을 받자마자 저희가 막 고생한 거랑 막 이제 저희가 막 서로 막 울면서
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저를 믿게 되고 믿을 수 있게 되고 엄마랑 명근이가 콩쿨 때 이후로 처음 춤추는 거 보는
아 진짜 못해.
아이.
안녕하세요. 걸스힙합 전공하고 있는 민주인
열아홉 살 김우림입니다.
한자인 얼반전공을 하고 있습니다.
힙합을 전공하고 있는 김현지라고 합니다.
엄마가 춤추는 걸 좋아하셔서
티비를 보다가
동아리 활동하다가
제대로 배워보고 싶어서
좀 더 전문적으로 배워보는 건 어떻겠냐는 권유를 듣
작년 십이월 달부터 배웠으니까 십 개월.
재밌어요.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 조금만 더 고생시키다가 호강시켜드릴게요.
열심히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먼저 했을 것 같았는데 우선 엄마가 저를 믿어주시고 이제 아빠도 이제 저를 믿어주셔서
아, 제가 평소에 집에서도 대화를 잘 안 하는데 네. 어, 발표회 회사 빼고 와줘서 감사하고
걱정하지 마세요. 열심히 살겠습니다.
항상, 항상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딸이 되겠습니다.
엄마 아빠가 나 안 믿어주고 그냥 한 번씩 말 좀 나랑 다르게 말할 때마다 많이 미웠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계속 도와줘서 고마워.
나 안 나으려다 나왔다 했는데 그만큼 잘해야 되는데.
엄마랑 떨어지는 게 실감나서 너무 슬플 것 같고 그냥 그동안 나 믿어주고 해줘서 너무 고마워.
대학 가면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항상 열심히 하고 착한 딸이 될게.
춤추는데 반대 안 하고 밀어줘서 고맙고 어, 어 <laughs> 못하겠어요.
빨리 해.
이제 가족이 잘했는데. <laughs> 아, 아 진짜 못하겠어.
빨리 해.
어, 고맙고 믿어준 만큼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 테니까 지켜봐 줬으면 좋겠고.
사랑해. 사랑해요. 사랑해요.
사랑합니다.
아, 사랑해.
사랑해요.
사랑해요. 사랑, 사랑해요.
엄마 사랑합니다.
엄마 사랑해.
사랑해.